첫 번째로는 바이크 기출을 할 것입니다. 내년부터 영업용 오토바이에는 유상운송보험을 의무화로 할 것이라는, 유상운송보험이 의무화가 되는 거에 굉장히 찬성하는 바입니다. 배달 라이더 생활 꿀팁 하나, 이 핸드폰 단자에 물이 들어가면 휴대폰에 물기 감지라고 떠가지고 충전이 안 될 때가 있지 않습니까? 아주 순식간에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하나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오티티비의 오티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도 마지막 날입니다. 아, 진짜 이천이십사 년도 엊그제 시작한 것 같은데 벌써 일 년이 지났습니다. 어떻게 보면 올해 이 영상이 마지막일 수도 있겠는데, 시청자 여러분들 모두 한 해 마무리 잘하시고 내년에는 더 좋은 일만 있게 응원하겠습니다. 올 한 해도 너무 고생 많으셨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저는 오늘도 파이팅 있게 한번 바이크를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매년 새로운 한 해가 시작이 되면 나름대로 버킷리스트를 작성을 해요. 올 한 해는 무엇을 할 것이고 어떤 걸 할 거다, 이렇게 약간 뭔가 목표, 계획을 정해놓는데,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제가 정해놨던 계획들을 모두는 아니지만 어느 정도는 실천을 했습니다. 어느 정도는 그 계획대로 움직이기 때문에 뭔가 내 스스로 조금 더 발전한 그런 느낌이 가끔은 들기도 합니다. 이제 내일이죠. 내일부터 새로운 한 해가 시작이 되는데, 이천이십오 년도에 나름대로 머릿속에 버킷리스트를 정해놓은 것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바이크 기출을 할 것입니다. 어떤 바이크를 할 거냐, 그거는 제가 추후에 유튜브 영상으로 찾아뵙기 위해서 비밀. <laughs> 그리고 두 번째는 바이크 기출을 하게 되면 그걸 타고 여러 가지 여행을 떠나보려고 해요. 전국 투어도 한번 가보려고 하고요. 내 바이크로 떠나는 제주도 여행, 이것도 제가 내년에는 꼭 한번 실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일도 열심히 해야 되겠죠. <laughs> 자, 지금 시간은 다섯 시 십사 분입니다. 첫 번째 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콜을 잡았습니다. 픽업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도 마지막 날 첫 번째 콜, 바로 횟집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얼마 전에 방금 픽업지에서 조대가 엄청 오래 걸린 적이 있어가지고 조대가 걸릴 것 같았는데, 오, 추가 배, <laughs> 추가 배달이 떴습니다. 아주 나이스합니다. 첫 번째 배송지는 엘리베이터가 없는 아파트거든요. 그런데 야, 내년에 잘 될 건가 봐요. 저는 일 층입니다.
Nice.
아주 기분이가 좋습니다. 자, 두 번째 배송지는 조금 장거리인데 오늘도 시작과 두 번째 콜은 전부 다 한 건이네요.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여기는 포장을 되게 이쁘게 해주는 것 같아요. 아, 이렇게 포장 이쁘게 해주면은 먹는 사람들도 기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아주 나이스합니다. 올 겨울은 그래도 작년보다는 그렇게 추운 것 같지는 않아요. 작년에는 제 기억에는 엄청 추웠었거든요. 근데 올해는 막 엄청 춥다라고 느끼지는 못하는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나이를 먹었나 봐요. 예전에는 몰랐었던 뼈가 시린다 이런 말이 요즘에는 어떤 말인지 조금 이해가 가더라고요. <laughs> 아, 이게 참 나이가 좀 차니까. 다음 콜이 또 잡혔습니다. 아, 근데 이것도 단건이네요. 와, 세 번째 연속 단건으로만 콜을 주고 있습니다. 아주 나쁜 녀석들입니다. <laughs> 세 번 연속 단콜을 주고 두 번 연속 엘리베이터가 없는 아파트를 꽂아줬는데 두 번 연속 다 일 층입니다. 개꿀. <laughs> 아주 개꿀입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네. 야, 이러기도 쉽지 않은데, 그죠? 자, 그러면 세 번째 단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픽업지는 네네, 안녕하십니까.
너 도라이 정신병자지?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오케이. 네네, 안녕하십니까.
이 씨발놈이 어디서 약을 팔어?
단건 바로 레이스 빠르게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 콜도 완료했는데 콜이 없네요. 뒷콜이 없습니다. 야, 연말인데 콜이 없네요. 아, 참. 유배지의 느낌이 있는 곳이라서 일단 상점이 좀 많은 쪽으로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들리는 소문에 의하면 내년부터 영업용 오토바이에는 유상운송보험을 의무화로 할 것이라는 그런 가설이 있습니다. 뭐 확실한 건 아니지만 저도 건너 건너 들었어요. 근데 제가 올린 영상 중에 유상운송보험 가입이 의무화가 됐으면 좋겠다라고 제 의견을 말씀드렸던 영상이 있었습니다. 그 영상에 어떤 분이 이런 댓글을 달았어요. 네 밥벌이 뺏기니까 괜히 헛소리 얘기하는 거 아니냐, 뭐 이렇게 얘기를 하셨는데 개소리 하지 마시고요. <laughs> 그 댓글에 다신 분도 아마 유상운송보험은 가입을 안 하시고 일반 보험으로 일을 하고 계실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얘기를 하시죠. 제 밥벌이 뺏길까봐 그게 싫어서 그런 게 아니라, 누구는 비싼 돈 주고 유상운송보험 가입해서 일하고 있는데 누구는 출퇴근용 책임보험만 가입하고 일을 하면 유상운송보험 가입하고 일하시는 정직한 분들은 되게 억울하지 않겠어요? 그리고 또 유상운송보험 가입 안 하신 분들은 또 이런 말씀 하시겠죠. 아니, 보험료가 일 년에 뭐 삼백만 원, 오백만 원 하는데 그걸 어떻게 가입하냐, 그걸 어떻게 가입하고 일을 하냐, 이런 말씀 하실 거예요. 답은 간단합니다. 자격이 안 되면 일을 하면 안 되죠.
하지마 이 개새끼야!
본인이 자격이 되는 일을 하는 게 저는 맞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유상운송보험이 의무화가 되는 거에 굉장히 찬성하는 바입니다. 다음 콜이 잡혔습니다. 지금 네 번째 콜을 받은 거거든요. 근데 네 번째 콜 전부 다 단건입니다. <laughs> 단건인데 오늘 요금이 조금 괜찮네요. 그래도 멀티로 들어오면 더 좋을 것 같은 그런 느낌적인 느낌이 듭니다. 안녕하세요. 두 봉지일까요? 예. 네, 수고하세요. 어, 파전 냄새 좋다. 맛있겠다. <laughs> 도착 후 도착 후. 어, 다행히 받으러 나오셔가지고 직접 전달해 줬습니다. 오늘 진짜 무슨 단건의 날인가? 어, 왜 다 단건만 꽂히지? 와, 또 콜이 배정됐는데 단건입니다. 와, 미쳐버리겠네요. 왜 단건만 쓰는 거니? 야, 오늘 진짜 뭔 날인지 모르겠습니다. 진짜 지금까지 콜 다섯 개 수행했거든요. 근데 다섯 개 전부 다 단건이에요. 오늘 이상한데요?
<laughs> 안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자, 여러분들 배달 라이더 생활 꿀팁 하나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비가 오거나 눈이 왔을 때 이 핸드폰 단자에 물이 들어가면 휴대폰에 물기 감지라고 떠가지고 충전이 안 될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럴 때 배터리 충전은 안 되고 너무 답답하실 거예요. 아주 순식간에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하나 있습니다. 일단은 배달 라이더들이 항상 같이 함께하고 있는 이 오토바이 한 대면 충분합니다. 이 오토바이로 물기 감지를 아주 신속하게 처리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이 단자를 풀르시고요, 이 안에를 말려줘야 되는데 방법이 없잖아요. 일단은 오토바이 시동을 켜고요, 시동을 겁니다. 시동을 걸고 이렇게 뒤에 가면 여러분들 이렇게 머플러 있죠? 머플러 머플러 뒤에다가 이걸 갖다 대면 돼요. <laughs> 이 머플러가 생각보다 굉장히 뜨거워요. 뭐 비를 맞거나 아니면 방수 케이스를 꼈는데도 안에 습기가 차면 물기 감지가 뜬단 말이죠. 그럴 때는 시동을 걸고 이 머플러에다가 이렇게 이렇게 갖다 대면서 이 안에 단자 안에를 말리면 물기 감지를 아주 빠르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 이게 바로 오티의 배달 라이더 생활 꿀팁. 아, 진짜 이왕 이렇게 된 거 오늘 퇴근할 때까지 계속 단건만 붙여줬으면 좋겠습니다. 저녁 피크 시간대 단건으로만 배송했을 때 얼마가 되는지 또 테스트가 되지 않겠습니까? <laughs> 일단 다음 콜은 또 안 붙습니다. 야, 말이 끝나기 무섭게 콜이 붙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번에는 단건일까요? 멀티일까요? 예, 이번에도 단건입니다. <laughs> 마치 내가 진짜 단건만 받는 걸로 설정해 놓은 것처럼 진짜 단건만 들어오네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어, 방금도 콜이 들어왔는데 이것도 단건이네. 뭐 배민 한집 배달 시스템으로 또 바뀐 거예요? 아니, 어떻게 이럴 수가 있죠? 지금이 일곱 번째 배달인데 이것도 단건이에요. 어, 나 진짜 신기하네. <laughs> 오늘 뭐지? 안녕하세요, 배민이요. 안녕하세요. 이 다음 콜이 오늘의 막콜이 될 것 같은데, 배민아, 마지막 콜 시원하게 단건으로 하나 줘라. 마지막에 또 멀티 줘가지고 이 흐름 끊기게 하지 말고 첫 콜부터 마지막 콜까지 단건으로만 한번 가봅시다. <laughs> 야, 방금 막콜이 들어왔거든요. 야, 이것도 단건입니다. <laughs> 오늘 마지막 콜까지 단건으로 끝내겠습니다. 아, 이게 보니까 설정에 하나씩 배달하기가 있네요. 근데 저는 하나씩 배달하기를 꺼놓은 상태입니다. 이러면은 멀티 배달도 들어오는 거 아닙니까? 근데 오늘 단건으로만 들어왔어요. 지금 이제 마지막 콜을 잡았고요. 마지막 콜도 단건입니다. 픽업지는 이 아파트 상가입니다. 마지막 콜도 깔끔하게 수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는 아마 이 동네에서 배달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싫어하는 아파트일 거예요. 저도 솔직히 좋아하진 않습니다. <laughs> 오케이, 끝. 오늘도 안전하게 하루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첫 콜부터 마지막 콜까지 계속 단건으로만 이동을 했는데 그래도 하루 목표치는 채운 것 같습니다. 근데 느낌상 뭔가 실속이 없는 느낌? 약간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 이 영상이 올라갈 때쯤엔 아마 이천이십오 년도 새해를 맞이하고 나서일 겁니다. 이천이십사 년도에도 여러분들 모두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항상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바라겠고, 전국에 계신 배달 라이더분들도 이천이십오 년도에도 사고 없이 항상 안전하게 돈 많이 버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이천이십오 년도에도 작년보다 두 배, 세 배, 네 배 더 파이팅 있게 노력하는 그런 오티티비가 되도록 노력하겠고요. 그럼 형님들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난 기분이가 좋아. 요즘 들어 기분이가 좋아. 연말 느낌 아니라도 좋아. 올해는 다 했어. 액땜 병신들까지 정리됐고 웃을 일만 남았지.